네, 구월 이십오일 태풍레저 양식장에, 미영 양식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통큰 낚시에서 신형 나온 꼬라박기 카고대 강철, 예, 이에서 이 점 오 오 미터 통큰째입니다. 자, 하고 또 이렇게 통큰 낚시 스페셜 에디션 강개토 대왕, 아주 손맛이 좋습니다. 지금 방금 제가, 어, 참돔을 한 마리 올렸는데, 예, 멋있죠. 예, 참돔 세 마리째 낳는데 작은 거는 살려주고 금지체장 지난 거는 이렇게 이제 가져가려고 그럽니다. 어, 현재는 다섯 대 설치하고 여섯 대쯤 설치하고 있는데, 예, 벌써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아주 이번에 나온 통큰 낚싯대, 예, 가격도 저렴합니다. 십삼만 오천 원 주고 제가 세 개를 구입했고요. 아주 휨새라든지, 어, 시인성 그리고 손맛이 대단합니다. 예, 추천합니다. 태풍레저입니다.